오늘은 유월 이십칠일 일요일 해남편입니다. 해남 이제 시내까지 갈 거예요. 현재 시각이 이제 열 시 이십 분 정도 됐는데 점심을 먹고 쭉 해남 시내로 걸어갈 거예요. 오늘은 내륙을 걸을 거라 최대한 빠르게 샤샤샥 해서 얼른 여기 남해 이쪽을 벗어나고 싶네요. 이제 어쨌든 유월 이십칠일 록끼리의 여행독학 출! 록끼리가 배낭을 메고 여행을 하는 여행독학! 위에 이거 다 망을 쳐놔서 새가 아마 못 앉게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새가 못 오게, 그죠? 망을 이렇게 다 쳐놨네요. 이건 처음 봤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땅끝 황토나라 채, 테마촌이래요. 황토나라 테마촌. 저기 이제 뭐 황토로 지어진 그런 것들이 있죠. 해남에도 보면 이렇게 정, 전복 집탄장이 이렇게 많거든요. 근데 좀 억울할 것 같아. 사람들이 전복하면 다 완도만 찾잖아. 솔직히 완도랑 해남이랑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같은 그 바다를 쓰는데 바로 옆에서 사람들 같은 전복을 채취해도 완도 전복만 찾으니까 완도에서만 좀 억울할 것 같아. 이게 뭐냐면 약간 그 대게를 울진에서도 엄청 많이 잡히는데 그 영덕에서만 찾는 것처럼. 유월 이십칠일에 이제 서해 바다입니다. 서해. 해남, 해남의 서쪽 바다. 사진 찍기 좋은 녹색 명소 송지면 소중리. 죽이죠. 칠, 팔월경에 갈라지는 바다에서 조개잡이 체험 가능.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일월 오일, 그러니까 십이월 말부터 일월 초까지 십이월 동안 섬 사이의 일몰을 볼 수 있대요. 오메가 현상이 뭐지? 엄주임 이거 좀 찾아봐. 오메가 현상을 볼 수 있다는데 수증기가 많을 때는. 나도 이건 모르겠다. 네, 저 사이로 일몰이 드나봐요. 와, 멋있다. 그죠? 어, 여기 산책로도 있고 좋네. 여기가 송지면 산정리. 여기도 아시아 푸드점이 있네요. 산정리예요. 빵도 팔고 마트고. 제가 오늘 갈 곳은 중앙식당이라고 거기 허영만, 식객 허영만 백방기행에 나왔어요. 문이 잠겨있어. 여기만 보고 왔는데, 아, 어떡하지? 에헤이씨, 큰일이다. 뭘 먹어야 되는데 여기만 보고 왔는데, 아, 다시 돌아가긴 그렇고 앞으로 조금만 더 가볼게요. 혹시 뭐가 있나 없나.
열었어, 열었어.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식사 돼요? 아, 네. 역시 국밥이 최고입니다. 밥을 먹고 나니까 또 에너지가 샘솟습니다. 걸어볼까? 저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강아지 풀이잖아요. 잼 올라와라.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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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죠. 그리고 자, 다이빙 하자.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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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신기하죠? 그거 아세요? 이 강아지 풀 여기 안에 열매 같은 거 있잖아. 요걸로도 밀가루처럼 음식을 해 먹을 수 있어요. 잠시 큰 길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작은 길로 다니고 있어요. 차가 한 대도 없어. 저기가 해남의 군곡 저수지예요. 군곡 저수지. 아, 진짜 이거 여행하면서 무서울 때가 있어요. 무서울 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무슨 뭐 그게 공포 뭐 귀신 이런 게 아니라 인간이 만든 문명 있잖아. 그게 하나도 안 느껴질 때 진짜 무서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길도 없고 전기나 자동차 이런 소리도 안 들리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인간이 만들어낸 인공물 그게 하나도 없을 때 진짜 약간 좀 공포감이 듭니다. 약간 의외로. 그러니까 산길을 걸을 때나 아니면 어디 숲속이나 바닷가 길 아무것도 없는 데를 계속 걷다 보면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진짜 이거 길 있잖아요. 이 포장된 길, 이게 뭐라고 이것만 봐도 엄청 반가워요. 하물며 뭐 가로등이나 뭐 자동차 같은 거 보면 막 엄청 반갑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그걸 느껴보신 적이 있을까 모르겠네. 진짜 포장된 길 하나만 봐도 반가울 때가 있어요. 한참 그 숲속을 헤매다 보면. 예. 이렇게 벼 위로, 벼 위로 바람이 부는데 새들이 약간, 약간 날아가는 것 같지 않아요? 약간 새들이 막 하늘에 막 날아가는 기분일 것 같아. 아, 이게 왜 이렇게 이쁘지? 어, 잘생겼다. <laughs> 어려, 어려. 확실히 어려. 와, 잘생겼네, 근데. 와! <laughs> 헤이, 헤이! 어려, 어려. 해남 휴게소입니다. 와, 드디어 화장실을 갈 수 있겠다. 근데 이게 휴게소가 하는 게 맞나? 설마 화장실 안 연 거 아니지? 아, 여기 화-, 지금 안 하는 것 같아, 휴게소.
안 한다. 수리 중이네. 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국도에서 이렇게, 이건 십삼 번 국도잖아요. 국도에서 이렇게 홀수는 세로예요. 세로. 남이랑 북. 그 다음에 짝수는 동서, 가로로. 우리나라 가로에 있는 국도는 짝수, 홀수는 세로. 여기가 이제 해남의 봉학리 그 근처거든요. 정확히는 어딘지 모르겠어. 아, 너무 좋다. 아, 이제 해남 시내까지 한 칠 킬로미터 남았나? 그러니까 한 시간 반 정도 남은 것 같아요. 현재 시각이 네 시 이십 분인데 어, 여섯 시 전에는 끝날 것 같아요, 오늘은. 아, 다행이다. 진짜 빡세. 오늘 좀 빨리 걸었거든요. 그리고 아까 밥 먹은 것까지 다 해도 지금 시간당 평균 속도가 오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그래서 꽤 빨리 걷는 거예요. 이렇게 배낭 메고 더운 날씨에. 아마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록끼리가 또 체력이 어마어마하지 또. 백야마을 이름 멋있다. 해남읍. 드디어 이제 해남군 해남읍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해남 시내까지 한 시간도 안 남았어요. 드디어 오늘의 목적지가 보이죠? 어허, 이 해남 읍내. 야, 클래스 다르죠? 크죠? 야, 오늘은 지금 이제 다섯 시 이제 반 조금 안 됐는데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걸었어요. 오늘의 록끼리 여행 독학은 여기까지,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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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어, 뭐야? 잠깐만 쉬려고 했는데 내가 사라졌어. 날씬해져가지고 증발했나? 네, 한번 농담해봤어요. 약간 어린이 약간 유튜브처럼. 이게 빨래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냥 보통 빨래랑 달라요. 제일 중요한 게 이 땀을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운동 많이 하거나 이렇게 땀 많이 흘린 빨래는, 손빨래 할 때는 이 소금을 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소금 빼는 거는 물을 받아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 소금을 빼주는 작업이에요. 이게 이거 대충 안 하고 이렇게 그냥 이 정도로만 하고 비누칠하고 빨잖아요. 그러면 냄새 무조건 나요. 그럼 오히려 덜 말리면. 이렇게 해서 몇 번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담가놓으면 제일 좋아요. 한 삼십 분 정도 담가놓고 있다가 나중에 빨래하면 좋은데 우리는 귀찮잖아. 빨리 해야 되잖아요. 빨리 하고 쉬어야지. 그래서 이걸 이렇게 짜주고 충분히 짜줘야 돼요. 이거 한 두 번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묻히면 좋아요. 이거 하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빤스가.
Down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